오미 특대 먹갈치입니다. 한 상자에 5마리씩 들어가는 오미 특대 먹갈치고요. 안강망비에서 조업한 오미 특대 먹갈치입니다. 마리당 700에서 800g 전후로 들어가고 있고요. 그리고 오늘 자랭이병어도 갖고 왔습니다. 자랭이병어 굉장히 싱싱하고 좋은 걸 알 수 있고요. 뼈채 씹어 먹을 수 있는 자랭이병어입니다. 병어는 정말 이 시기에 가장 맛있습니다. 그리고 가장 많이 나가는 사시미병어, 병어 색깔 보이시죠? 그만큼 싱싱하고 좋은 걸로 가지고 왔습니다. 횟감 가능하고요. 한 상자에 40마리씩 들어가는 사시미 병어. 그리고 오늘 이렇게 20미 병어 갖고 왔습니다. 한 상자에 20마리씩 들어가고 있고요. 가장 큰 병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가장 큰 병어 20미 병어입니다. 당연히 제수용 가능하고요. 정말 큼직큼직한 걸로 갖고 왔습니다. 그리고 풀치입니다. 풀치가 오늘 많이 나와가지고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하고요. 반상자, 한 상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. 풀치 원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주세요. 그리고 황석어철입니다. 지금 황석어철이고요. 굉장히 탐스럽고 좋은 걸 알 수 있습니다. 정말 싱싱하고 좋은 걸로 갖고 오는 황석어 중사이즈고요. 정말 맛있습니다. 그리고 박대입니다. 30미 박대고요. 살이 굉장히 연하고 좋은 걸 알 수 있습니다. 굉장히 싱싱하고 좋은 걸 알 수 있는 30미 박대고요. 그리고 통치입니다. 통치도 갖고 왔습니다. 한 상자에 30마리씩 들어가는 30미 통치 5마리, 10마리, 15마리, 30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. 통치가 굉장히 싱싱하고요. 그리고 오늘 참돔이 많이 나왔습니다. 참돔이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나와가지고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하고요. 4분의 1 상자, 반상자, 한 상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. 참돔 가격 저렴하고, 그 다음에 사시미 참돔도 갖고 왔습니다. 사시미 참돔은 5마리, 10마리, 20마리, 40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. 참돔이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. 참돔 사이즈도 좋고요. 그 다음에 가장 큰 많이 나가고 있는 15미 참돔, 15미 참돔도 인기가 좋습니다. 5마리, 10마리, 15마리씩 판매하고 있는 15미 참돔입니다. 굉장히 싱싱한 걸 알 수 있습니다.